늘 주 안에서 함께하는 성도님들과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됨을 참 주님께 감사드리고, 또 특별히 어, 제가 항상 존경하는 어, 우리 김 목사님 그리고 형제님들 이렇게 귀한 사역함에 있어서 미력하나마 어, 간단하게 저의 그 간증, 간증 어, 하는 모양으로 오늘 시간 갖겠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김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는 현재 아인슈타인 병원에서는 어, 죄송하지만 목사로서 근무하기보다는 병원의 그 경영진의 일원으로서 병원 경영 전반적인 분야에서 어, 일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우리 한인 동포들에 의해서는 이제 한인 직원들을 고용하고 또 통역관들도 고용하고, 또 급할 땐 또 저도 가서 이렇게 한인 동포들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아마 오늘 우리 김 목사님이 이제 저를 이렇게 어, 와달라고 하신 것은 이제 제가 현재 그 펜실베니아 대학병원에서 매주 일요일 날은 병원 원목으로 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 오늘 간증식으로 하겠다고 한 드린 말씀은 제가 처음 신학교를 갈 때, 어, 우리 성도님도 옛날에 많이 뵀는데 신학교를 갈 때 제가 이제 주님께 서원한 것이 있었습니다. 저는 현장에 가서 담임 목사, 담임 목회를 하기보다는 병원, 학교 이런 데서 원목으로 또 학교를 병원을 운영하면서 좀 더 좀 부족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길이 있다면은 그 길로 인도해 주십사 하는 그런 기도 안에 신학교를 갔고 또 공부를 했습니다. 어, 신학교를 끝나고 이제 그 저한테 이제 콜링이 왔었어요. 이제 캘리포니아에 가서 미국 교회를 맡아서 해달라고 할 때, 제가 신학교 갈 때 제가 서원을 했던 일인데 지금 당장 저한테 좋은 직장과 <laughs> 또 갈 수 있는 사역지와 모든 베네핏 준다고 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가는 곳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이제, 이제 교회 조직에서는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콜링을 안 받았기 때문에 나왔고, 한인사회에서 이제 청소년 사역과 이제 상담하면서 어, 병원에 관계되어서 결국 이제 에빙턴 병원에서 제가 이제 한인 동포들을 위해서 이제 도와드리고 하다 보니까 주로 응급실을 많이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루는 어, 에빙턴 병원에는 원목 되시는 분이 어, 응급실에 와가지고 어, 영어로 Are you Reverend Baek? 당신이 백 목사냐? 그러길래 네, 그렇습니다. 할 때 저는 좀 제가 아, 뭔가 내가 실수를 했구나. 병원에서 응급실에서 실수를 해서 병원에 무슨 의료사고가 있나 보다 이제 겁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어, 그분의 그 이제 디렉터 원목 이제 담당자가 잠깐 만나자고 그래서 가니까 네가 백승원 목사냐? 그래서 그렇습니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너에 대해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어, 병원 직원들이 꽤 많이 말을 하더라. 한인 동포들이 왔을 때 환자 왔을 때 항상 응급실에 도와줬다고 하는데 혹시 병원 원목을 할 생각 없냐고 그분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어, 예, 제가 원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준비가 되어 있는지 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수업을 들어야 되고 등록금도 내야 되고 근데 제가 준비가 그 분야는 안 됐습니다. 했더니 어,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신은 영적인 걸 추구합니까? 세속적인 걸 추구합니까? 그래. 어, 제가 그랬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오대인 목사인데 말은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저는 영적인 걸 추구하되 좀 세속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충분히 감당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 당신들이 보기에 어, 등록금 내지 말고 병원에서 원목으로 훈련을 받고 원목을 쓴 기회가 되면 하자 그렇게 말씀하셔서 시작하는데 이제 보통 육 개월에서 구 개월 동안 훈련을 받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이제 병원에서 원목을 하게 되는데 두 달 됐는데 이제 병원 측에서 주말에 당직을 쓰래요. 당직. 주말에 이십사 시간 동안 병원에 있으면서. 그래서 어, 내가 준비가 됐냐 했더니 넌 충분히 환자를 도와줄 수 있고 직원들을 도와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 당시에 저는 원목이라는 이 그 일이 과연 정말 제가 한국에 들었던 원목인지 미국에서 한 건지 잘 구분이 안 됐었어요. 그런데 어, 그러면 일을 주면 하겠다고. 그래서 두 달 뒤부터 이제 에빙턴 병원에 주말에 당직을 하게 됐었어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세속적으로 봤을 땐 저는 이제 길거리에 나 앉아 있었고요. 어, 저희 집사람하고 우리 백 일 된 아들은 한국에 가서 이제 큰 처형집에 숨어 있었고, 저희 부모님한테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고, 전 이제 제 동생 집에 이제 얹혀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기회를 주셔서 주님한테 감사합니다 하면서 했는데, 첫날 그 원목으로서 당직을 서는데 새벽 두 시에 이제 환자분이 이제 돌아가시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 원목은 가면은 병원에 자기가 속해 있는 교회면 교회, 종교면 종교에 대한 가르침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 환자의 그 영적인 상황, 가족들이 필요한 그런 도움을 주지 자기가 속해 있는 종교 재단이나 종교기관 그런 거에 의해서 가르침 나눌 수 없지만 환자가 마지막 순간에 돌아가시기 전에 환자나 가족들이 이게 어떻게 되는 과정입니까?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십니까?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십니까? 환자가 내가 지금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라고 질문할 때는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가 믿는 가르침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날 환자 한 분이 어, 영어로는 unfortunately 이제 어, passed away, 돌아가신 상황에서 첫 번째 제가 당직을 서는 날이고 첫 번째 on-call이 됐고 새벽 두 시였고요. 그래서 제가 믿는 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당신이, 환자도 그때 듣고 있었어요. 당신이 주님한테 가는 여정에 들어갈 겁니다. 당신이 그동안 교회를 나갔던 Jewish가 됐던, 그분은 카톨릭 신자였었어요. 아니면 당신이 속해 있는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서 평생을 살아오면서 나누었겠지만 그동안 당신이 나눈 사랑과 지혜가 주님 보시기에 참 좋았고 그것이 당신의 영혼으로서 갖춰져 있다면 당신이 주님한테 갔을 때 주님의 귀한 천사가 당신을 영접할 것이고 당신 주 안에서 영원히 살 겁니다 라고 축도와 같은 형식으로 제가 blessing을 드렸어요. 근데 그 환자분이 편안하게 돌아가시는 상황을 첫 번째로 제가 어, 경험하게 됐습니다. 보통 이제 환자가 돌아가실 때는 한 열일곱 명에서 한 이십 명 정도 되는 스태프들이 다 나옵니다. 의사를 비롯해서 간호사, 레지던트들이. 그래서 그 많은 상황에서 어, 환, 그 환자의 축복을 주고 이제 모든 스태프들이 다 돌아갈 때까지 이제 저희가 원목이 모든 일을 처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청소를 하고 잘 시신 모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이 오시면은 가족들 소개하고 또 필요하면 기도도 해주고 하는데, 그날 이런 제가 서원을 또 했어요. 그날 앞으로 어떤 일이 닥쳐도 전 주님의 종으로서 병원에서 원목으로서 길을 열어주신다면 늘 충성하겠습니다 하는 기도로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그 뒤로 어, 한 일 년 동안 아인슈타인 병원, 어, 에빙턴에서 원목하는 동안에 이제 아인슈타인 병원에서 원목이 아니라 병원의 경영진의 일원으로서 갇혀자고 해서 이제 잡을 일을 준 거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옮겨가면서 항상 서원을 했어요. 언제든지 기회가 되면 원목 수업을 더 받고 원목하겠다고. 근데 어, 제가 아인슈타인 병원에 풀타임을 일하기 때문에 병원 내에서는 원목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인슈타인 병원 안에서는 영어로 job complication 해가지고서 들어갈 수 없는데 어, 팔 년 되니까, 칠 년 정도 되니까 병원에서 이제 허락을 해줘서 제가 밖에 나가서 다른 병원, 다른 대학병원에서 훈련 받아도 된다고 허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펜실베니아 대학병원에서 원목으로 훈련을 받고 현재 매주 일요일 날은 펜실베니아 대학병원에서 원목으로 어, 사역합니다. 저희가 오늘 주제가 그 기도의 참 의미, 또 오늘 이 화요일 날 이 모임이 중보 기도, 제가 그래서 가끔 우리 이제 인터넷으로 또 이렇게 신문상으로 어, 성도님들 모여서 기도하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기도 안에 살고 계시지만 저희가 병원에서 꼭 내 종교, 내 종파 사람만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저희가 기도를 하는지 같이 나누면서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에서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저희가 항상 병원에 있을 때는 그 기도한다는 얘기는 우리 기독교인들 볼 때는 주님, 예수님과 대화를 한다, 주님을 영접한다라고 가끔 표현합니다. 또 다른 종교인들한테는 또 그들에 맞게끔 설명하는데, 이제 저희가 보통 영어, 일반적인 영어 사용할 때는 ultimate being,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 뭐 여호와, Jesus 아니면 알라 뭐 이런 표현보다는 영어로 ultimate being인데, 우리로 표현할 때는 이제 주님, 그 다음에 하나님 이렇게 표현해서 표현할 때 그분과 기도하는, 그분에게 대화 나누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이 저희들의 주 임무입니다. 물론 어, 지난주에도 제가 일요일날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이제 환자들이 항상 하면 사실 병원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생각할 때도 내 아프니까 이 아픔을 좀 없, 없도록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라고 부탁하는데요. 사실은요, 환자들이 병원에서 나 아프니까 아프지 않게 기도해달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병원 가서 뭐, 죄송합니다만 이 아픔을 없애주십시오, 악을 물러주십시오 기도한다고 하는데, 저희들이 볼 때는 병원에서 환자분들이요, 나 아프니까 안 아프게 기도해달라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세 가지를 제가 많이 봅니다. 첫 번째, 외로워요. 그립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족이, 자식들이, 아니면은 남편이나 부인이나 누가 그립다는 표현이고요. 또 하나는 불안, 불안해요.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아픈 것은 사실 그분들 표현을 안 씁니다. 왜? 병원에 있던 건 아픈 걸 아니까. 하지만 외롭다는 거, 영어로 loneliness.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걸 내가 감당합니까? 그 다음에 두렵다는 거. 마지막에요. 사실 많은 환자분들이 전 잘 몰라요. 제가 캐톨릭에서 삼십 년, 육십 년 했고, 제가 교회에서 장로로, 집사님으로, 장로님으로 사십 년, 오십 년 했지만 제가 잘 모릅니다 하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정말 주님이 누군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저희들은 그분들에 맞추어서 그거는 가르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외로움을, 그럼 결국은 저희가 같이 가서 옆에 앉아 있어 주는 겁니다. 같이. 어떤 때는 저도 한 시간 반 동안 대화 한마디 없습니다. 환자 옆에 앉아서 어떤 때는 제가, 제가 손 잡고 있어도 됩니까? 하면 Yes, please 그럽니다. Can I hold your hand? Yes, please. 그럼 그냥 자꾸 가만히 있어요. 물론 저 안으로는 기도하죠. <laughs> 예. 그렇지만 통성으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면 손만 대고 가만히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고 다음에는 그때서부터 환자분들 말씀하십니다. 두려워요. 저 어디로 갈지 두렵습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좀 또 어떤 때는 전 그 뭐 유대인 같은 경우는 유대인 그 코란을 좀 갖다가 읽어달라, 좀 갖다가 읽어드립니다. 저희들 임무가 또 읽어드립니다. 또 무슬림 같은 경우 무슬림 책을 갖다가 보면 읽어드립니다. 근데 이제 주로 그 유대인들은 저희 일반 기독교 목사님이나 원목들한테 와서 기도해달라고는 거의 안 씁니다. 유대인 라바이 아니면 가족의 연장자 분이 와서 하게끔 하는데 저희가 준비는 다 해주는데요. 어, 두 달 전에 제가 밤에 금요일날 밤에 당직했을 때 이제 유대인 환자분이 이제 돌아가신 상황이었습니다. 아주 보수적인 유대인입니다. 아주 여기에 이제 망토를 쓰시고 병원 안에서도 망토 쓰시고 계신 분인데, 마지막 이제 제가 새벽 네 시경에 이제 깨서 이제 콜에서 가니까 이제 돌아가시는데 가족들이 모두 다 있었어요. 가족들이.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오늘 우리 김 목사님께서 봉독하신 이 One King chapter seventeen 십칠 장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을 제가 유대인 할아버지에게 나누고 가족들과 나눈 얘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가족들이 한, 한 이십오 명 정도요. 새벽 네 시인데도 밤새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새벽에 돌아가신 상황인데 이십오 명 정도가 방 복도에 꽉 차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족 중에 한 명이 우리 여기 chaplain 왔으니까 chaplain한테 어떤 가르침이든 나눔을 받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날 저녁에 이제 제가 열왕기상을 봉독하고 있었거든요. 원목실에서. 근데 제가 마지막 읽었던 부분이 열왕기상 십칠 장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영어로 봉독해 드리고 그랬더니 굉장히 가족들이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세 가지를 그분들과 나눴는데요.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또 우리가 받는 그런 영생 이런 건 사실 물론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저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가서 주님 세계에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한다지만 많은 유대인들한테는 그런 영적인 세계는 사실 많이 강조가 않습니다. 조상, 그다음에 이 땅에서의 삶 이런 걸 많이 강조하는데 규칙, 그 지키고 가는 데까지는 최선 다하지만 영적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거의 많은 대화가 안 나옵니다. 제가 세 가지를 나눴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나누면서 어 제가 특별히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이유는 앞에 부분에, 오늘 본문의 앞에 부분을 제가 먼저 봉독하고 왜 제가 이 말씀을 주님, 여러분과 나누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하여 너를 공궤하게 하였느니라. 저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가로되 청컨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나로 마시게 하라. 저희가 할 땐 전 그 물론 여기에 있는 문구 하나하나씩을 저희가 그 내적인 뜻을 말씀드린 건 좀 이따 나누겠는데요. 제가 이해하는 선에서는 현재 이 물을, 여기서 물이란 뜻은 사실 주님의 진리, 가르침을 가져게 마시게 하라고 한 것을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저를 불러 가로되 청컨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떡 한 조각입니다. 떡 한 조각. 저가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두엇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저에게 가로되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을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 어, 어떤 그 영어로 리워드, 받음, 아니면 은사, 아니면은 회복, 아니면 어떤 얻음에 대해서 많이 구원하는 기도를 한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여기서 볼 때는 사실 우리에겐 주어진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부에게는 사실 가진 게 없습니다. 가진 게 없어요. 한 움큼 남은 가루로 뜰만서 먹고 당신과 당신 아들이 죽겠다. 그렇지만 엘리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걸 작은 떡 그것으로 만들어서 가져오고 자기가 갖고 있는 한에서 최대한 올려라 하는 표현을 제가 봅니다. 아까 제가 읽어 봉독하면서 물을 표현했던 이유는 항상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살면서 항상 믿는 자, 기도하는 자, 삶에 이룬 자, 하지만 사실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참된 가르침을 잊고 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유대인 가족과 함께 나누면서 드린 말씀이 엄청 많은 가르침을 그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 우리가 생각하는, 현재 우리 기독교인 생각하는 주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관이 없다는 것. 누가 하나님이신지, 누가 예수님이신지, 그 영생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은 깨우침이 없다는 것을 저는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분들의 삶에 있어서 우리들의 삶에도 마찬가지 생각합니다. 어떤 기도 제목을 두고 할 때 그 기도 제목이 주님에게 합당하면 주님 받아들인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간구하게, 우리가 항상 절실하게 느끼는 거지만 저도 지금 항상 그런 걸 느낍니다. 아까 처음 시작하시 말씀드렸지만 영적인 삶을 추구할 것이냐, 세속적인 삶을 추구할 것이냐, 물질적인 것을 먼저 추구할 거냐, 영적인 주님 사역을 추구할 것이냐 할 때 다른 거는 포기해도 제가 믿는 주님 사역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다 보니까 세속적인 일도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건 사실 하나의 가는 과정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병원에 사역하면서 제가 많이 느낄 때가 그럴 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사실 병 때문에 저희 보고 기도해달라는 말 안 씁니다. 갖고 있는 외로움을 쉽게 말해서 영어로 be there, be there.
우리 한인 사회뿐이 아니라 우리 한인 일반 동포뿐이 아니라 미국인 가정에서도 사실 외로움에 두려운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같이 옆에 있어줄 수 있는 동반자가 같지만 이렇게 교회, 이렇게 기도회 이런 몸 통해서 같이 옆에 있어준다는 거는 이것은 사실 blessing, 축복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의 마음밭에 과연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그에 맞추어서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물질적인 세속적인 기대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채울 수 있는, 영적을 채울 수 있는 것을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싶은 거는 항상 어, 기도할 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항상 그 구두로, 말로, 통성으로 많이 하지만 항상 그 주어져 있는 그 형식보다는 내가 어떤 때는 말 한마디 없어도 가슴에서 우러나는, 가슴 저 밑바닥에서 나오는 그, 그런 열정이 있을 때 주님께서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 나누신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아인슈타인 병원과 어, 펜실베니아 병원에서 있으면서 할 때 사실 우리 한인 동포 사이에 오늘 이렇게 보니까는 어, 중보기도 제목이 꽤 많이 올라 있는데요. 우리 한인 사회 동포 사이에 외로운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제가 어르신들 위해서 노인 아파트나 양로원이나 이렇게 방문, 오늘 또 양로원 한 곳 갔다 왔는데 거기에 한국 분들 열두 분 계시더라고요. 제가 가면서 저는 거기에 일반 병원 업무로 갔지만 또 한국 분들 계신가 찾아뵀는데 가서 어머니 어떻게 계셨어요? 그러니까 아무 않고 손잡고 그냥 우시는 분들. 오늘 제가 그런 경험도 있었고, 그래서 한인 사회에 의외로 병원뿐이 아니라 일반 가정에 아니면 한인 성포사에 외로운 분들이 참 너무 많다는 거. 그래서 저는 병원에 있는 환자분들이나 일반 사회에 있는 많은 성도님들이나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병원에 가운을 입고 있는 거와 일반 옷을 입고 있는 것 차이지 우리에게는 똑같은 외로움, 똑같은 두려움, 또 마지막으로 아직은 정말 주님이 누구신지, 우리 항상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 찾지만 정말 참된 하나님이 누군지를 찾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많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어, 두 가지 여러분과 나누고 어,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항상 어떤 기도를 하든 어떤 기도를 하든 그 기도 안에 사랑하는 마음이, 그동안의 믿음이 없이 구두로만 나오지 않는 기도가 저한테는 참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일반 세속적인 내 몸 아프게 하지 말아주세요. 나에게 집을 주세요. 나에게 차를 주시오. 나에게 어떤 물질 달라는 것보다는 정말 내 영혼이 영원히 갈 수 있는 천국적인 영적인 삶에 대한 기도가 있을 때 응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어, 이렇게 했을 때 주님은 우리한테 희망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거듭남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내적인 즐거움을, 해피한 마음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